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여기 배출도 하고 저장도 했어요. 배출하는 것도 짜고 저장하는 것 짰는데 얘를 안 짰어요. 금속, 비금속 판별하는 법. 이제 프로그램에 계속 짜야 되는데 일단은 이제 저, 저장 한번 하고, 저장이 아니라 컴파일 한번 하고 갈게요. 자, 컴파일 한번 해주시고, 자, 여기 밑부분에다가 이제 이어서 쭉 짤게요. 자, 여기 금속, 비금속 판별하는 법입니다. 조건은 자, 에스에스 쓰리, 에스에스 쓰리 센서가 뭐냐면 이제 물체 금속 센서예요. 금속을 감지하는 센서예요. 금속 감지 센서가 반응을 했으면 엠 삼십오에다 저장을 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에스에스 쓰리 넣고요. 출력은 엠 삼십오 하면 되는 거예요. 코멘트는 금속. 자, 컨베이어 위에, 컨베이어 위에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물체가 쑥 지나갑니다. 지나갈 때 얘가 금속이 지나갔으면 이쪽으로 신호가 들어가서 엠 삼십오라고 하는 데다가 어, 활성화 시킨 거예요. 근데 물체가 순식간에 지나가거든요. 순식간에 지나가면 어떻게 돼요? 얘 바로 불이 꺼지겠죠? 그럼 엠 삼십오도 바로 꺼져버려요. 자기유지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유지하라 이 말입니다. 자, 자기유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단계 릴레이를 달아야 돼요. 앞단계. 얘가, 얘 앞단계가 뭐예요? 앞단계 릴레이는 컨베이어가 도는 거예요. 컨베이어. 자, 이 엠 이십칠 번이 컨베이어 도는 거죠. 자, 요 앞단계 릴레이를 쓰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내가 아무 때나 한다고 얘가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정해진 타이밍에 얘는 컨베이어가 돈 다음에, 어, 센서가 컨베이어 위에 달려 있으니까 컨베이어가 돌고 나서 에스에스 쓰리의 신호가 들어오면 얘를 켜줘라 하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이 프로그램을 꺼준다 그랬죠? 꺼준다고요. 어, 앞단계 릴레이를 꺼줘서 요 앞단계 릴레이가 꺼지면 요 신호도 꺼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십칠 번 릴레이는 꺼질 거예요. 왜? 이십칠 번 릴레이 앞에 이십육 번 릴레이가 있을 거니까. 이십육 번 릴레이는 꺼질 거니까. 왜? 이십육 번 앞에 이십오 번 릴레이가 있으니까. 어, 다 우리가 앞단계 릴레이를 써놨기 때문에 연속해서 꺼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짠 거고요. 자, 두 번째 줄은 에스에스 투가 들어오면 삼십육 번이다. 에스에스 투가 들어오면 엠 삼십육 번이다. 엠 삼십육 번은 비금속이다. 자, 자기 유지 걸어주시고요. 역시 앞단계, 앞단계인데, 어, 여러분들 충분히 그러시지 않을 거라 믿어요. 앞단계 엠 삼십오를 다는 게 아니라 요 공정의 앞단계는, 요 공정의 앞단계는 엠 이십칠이다. 엠 이십칠을 같은 게 와야 된다 이겁니다. 자, 얘를 만약에 빼먹으시게 되면은, 빼먹으시게 되면은 처음에 한번 금속이 들어왔으면 계속 금속이에요. 얘를 끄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엠 이십칠을 빼먹게 되면은 얘 자기 유지가 되어 있잖아요. 계속 금속으로 인식을 합니다. 처음에 비금속이 되어서 계속 비금속 인식하고 둘 다 켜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분기 프로그램 짰는데, 자, 씨브이가 들어왔는데 계속 한번 동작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동작을 시킬 때 얘기해요. 어, 엠 삼십오, 삼십육 둘 다 켜져 있으면은 어떤 애-, 동작이 나올까요? 에러가 발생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한 가지 더 할게요. 자, 에스에스 쓰리는 금속을 감지하는 센서고요. 에스에스 투는 모든 물체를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그러니까 에스에스를 통과한 것에서 엠 삼십오가 켜졌다면은 얘는 백 퍼센트 금속이에요. 근데 엠 삼십육은요, 금속이 들어와도 켜지고 비금속이 들어와도 켜집니다. 중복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 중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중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엠 삼십오가 확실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엠 삼십오로 비접점으로 꺼줄 거예요. 자, 금속을 꺼줄 겁니다. 자, 금속이 들어왔어요. 금속이 들어왔으면 얘는 켜지게 되고 얘를 끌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비금속이 들어왔어요. 비금속이 들어오면은 얘는 동작을 하지만 얘는 동작을 하지 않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엠 삼십오 비접점을 넣어줌으로써 두 개가 이제 확실한 분별 프로그램이 되었어요. 자, 이제 여기 좀 하고, 자, 여기다가 이름을 쓸 거예요. 이름. 자, 절취선 쭉 달고요. 어, 금속, 비금속 판별, 금속, 비금속 판별 프로그램 쭉 짤 겁니다. 자, 주석을 많이 달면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짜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위에 있던 엠 삼십오, 삼십육 아까 안 짠 상태로 짰었는데 얘가 해결이 됐고요. 자, 제가 아까 예, 엠 삼십오 빼고 했었잖아요. 어, 엠 삼십오 빼고 했었는데 이제 넣어야 돼요. 넣어야, 여기 넣어야 되는데 칸이 모자라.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컨트롤 키, 자, 쉬프트 키 누르고 하면은 줄이 생기는데, 자, 컨트롤 키 누르고 insert 키를 누르면 한 칸이 생겨요. 한 칸이 생깁니다. 여기다가 엠 삼십오를 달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 순서는 상관이 있을까요? 음, 씨브이랑 엠 삼십오 뭐가 앞에 와야 될까요? 자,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다는 거 알고 가시고, 여기 또 쓸데없는 칸이 한, 한 칸 만들어졌는데 얘 꼭 지워야 될까요? 컴파일 하시면 쓸모없는 칸은 알아서 지워집니다. 그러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 타이머를 이쪽에 달았어요. 아이고, 타이머를 이쪽에 달았어요. 지금 제가 여기 줄에다가 붙이기로 했는데 한 줄이 생겼어요. 이거 왜 생기냐면은 insert 키를 쓸데없이 많이 누르면 생겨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눌러, 누르시고 한 번 더 누르시고 하시면 이렇게 안 생겨요. 네, 이런 식으로 짜시면 되고, 자, 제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짰어요. 여기 엠 이십칠과 티 십삼 사이에 빈칸이 있죠? 빈칸이 있는데 얘 역시 컴파일 하시면 붙어요. 자동으로 붙으니까 그렇게 그냥 아무 위치나 짜셔도, 아무 위치라는 게 또 완전히 어긋난 위치가 아니라 어, 그 위치 중에 아무 데서나 짜셔도 크게 상관이 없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일단 금속 비금속 판별 프로그램을 짰습니다.
자, 팔 번까지 된 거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기본적인 프로그램은 동작이 됩니다. 지금 동작 시험 하는 걸 제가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어, 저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짜는 과정에서 에러가 발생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약간의 뭔가 좀 음, 부담감은 있지만 이 프로그램이 이제 된다고 가정을 하고 프로그램 쭉 짜볼게요. 어, 안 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진짜 똑같이 썼는데 안 됐다, 아마 그런 확률보다 여러분들이 이제 옮기시는 과정에서 좀 실수하셨을 가능성이 훨씬 높지만, 진짜 내가 프로그램을 잘못 짰다 하셨을 때는 여러분들이 모니터 기능 키시고 혹은 여러분들이 에러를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했고요. 자, 이제 아, 지금 동작은 안 되네요. 왜냐면 출력을 안 달았기 때문에, 출력을 안 달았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출력을 달아볼게요. 자, 출력. 아까 솔 원의 엠육이랑 엠칠 이거 기본 프로그램이죠? 그 위에다 짜는 거예요. 요게 위에다가 어떻게 짜느냐. 자, 여기 보실게요. 자, 솔 원, 솔 원. 이십일 번으로 전진하고 이십이 번으로 후진한다. 자, 그럼 여기 밑에다 솔 원 밑에다가 놓고 한 줄 추가하신 다음에 에프 오 엠 이십일, 에프 육 엠 이십이 이렇게 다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솔레노이드 투는 이십이 번 릴레이로 끄는 거죠. 자, 추가해서 에프 오 엠 이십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솔레노이드 쓰리는 이미 두 줄이 있는데 또 한 줄 또 추가해서 솔레노이드 쓰리는 이십삼 번 릴레이로 키고요. 이십사 번 릴레이로 끕니다. 엠 이십삼, 엠 이십사. 자, 이것도 팁인데 팁이라고 하긴 그렇고, 코멘트 저희가 열심히 달았잖아요. 공급 전진 후진, 이게 들어오면 맞는 거예요. 공급 후진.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가공 전진 후진, 우리가 코멘트 성실하게 잘 달았다면 이걸 보면서 오류 검사를 하실 수 있어요. 자, 솔레노이드 사 번은 자, 이십오 번, 이십육 번입니다. 솔레노이드 사 번은 에프 오 엠 이십사, 이십오, 에프 오 엠 이십육 그런 식으로 달아주시고요. 솔레노이드 오 번은 솔레노이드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엠 이십팔 번, 엠 이십구 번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면은 이제 솔레노이드에 대한 부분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자, 여기 드릴과 컨베이어 있잖아요. 드릴과 컨베이어. 자, 여기 램프라고 되어 있는데 밑에다가 줄을 추가해서 에프 칠 드릴, 드릴의 출력 달아주고요. 컨베이어에 대한 출력도 달아줍니다. 드릴을 가동시키는 건 이십삼 번이고요. 이십오 번으로 꺼요. 에프 오 엠 이십삼, 에프 육 엠 이십오. 컨베이어 가는 거는 이십칠 번으로 키고요. 끄는 거는 있을까요? 끄는 건 특별히 없는데, 자, 프로그램 종료가 되면 끌 거예요. 프로그램 종료가 되면 끌 거고, 어, 또 짜다 보니까 제가 빼먹은 것들이 많이 생각이 나네요. 자, 순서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프로그램 흐름상 여기다 짜볼게요. 여기 위에다가 금속 비금속 판별 위쪽에다가 자, 뭐라고 짜느냐, 에프오 엠 삼십. 자, 이거 짤 거예요. 자, 엠 삼십 번은 배출 종류고 엠 삼십일은 저장 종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에프오 엠 삼십 밑에다 병렬로 에프오 엠 삼십일 달고요. 이렇게 따서 엠 백이라고 짤 거예요. 엠 백 아까 처음에 짰어요. 프로그램 처음에 엠 백은 종료한다. 프로, 응용 프로그램 종료한다. 이렇게 짰어요. 요 두 개를 하나로 합쳐놓은 거예요. 두 개를 하나로. 어, 여기 짰죠? 엠 삼십으로 종료했을 때도 얘 프로그램 꺼버리고 엠 삼십일로 종료했을 때도 프로그램 꺼버려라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요 두 개를 엠 이십일 있는 요 첫 줄에다가 요 두 개를 달아도 되는데 그냥 하나로 하나로 짠 거예요. 선생님, 두 개 다는 게, 두 개 다는 게 밑에 저 엠 백 프로그램 짜는 것보다 편합니다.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 방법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 방법으로 짰으니까 일단 컴파일 해보고요. 에러는 없어요. 이 에러가 없다고 실질적으로 정상 동작한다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정-, 원하는 정상 동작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프로그램상 컴퓨터가 판단하는 기준에서만 에러가 아니라는 거고, 일단 프로그램은 여기까지 짰습니다. 자, 그럼 이제 뭐 해볼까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아까 램프를 아까 빼먹었잖아요. 자, 매거진에 물품이 있을 때 녹색 램프가 점등, 점등 켜진다는 말이고 소등 꺼진다는 말이에요. 매거진에 물품이 있으면 녹색이 켜지고 없으면 꺼진다. 자, 녹색불 보는 거예요. 자, 우리 <clears throat> 이 녹색불 지엘이죠. 지엘 아래에다가 한 칸 추가하고 한 줄 추가하고, 자, 센서 신호를 다는 거예요. 에스에스 원입니다. 매거진에 있는 센서는 에스에스 원 센서고요. 이 두 개를 포함하게 이렇게 다세요. 그래서 이 매거진에 있는 센서가 있으니까 매거진에 물품이 들어오면 녹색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 없으면 불이 꺼지는 게 이렇게 짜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자, 그 다음에 별거 아닌데 여기는 또 절취선, 출력 부분, 모터 이렇게 칠게요. 따라하세요. 따라하는 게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또 빼먹은 게 어딨죠? 여기 칠 번. 자, 금속 비금속인지 판별해서 금속일 경우 램프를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깜빡이고 비금속이면 점등한다. 얘는 저는 굳이 요 표는 작성 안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엠 삼십오면은 점멸하래요. 점멸하는 릴레이 만들 거예요. 몇 번 만들까요? 한 사십 번에다 만들고요. 그 다음에 자, 비금속일 거는 안 깜빡이니까 안 만들어도 돼요. 자, 자, 금속이면 황색 램프 영 점 오 초. 자, 엠 삼십오가 금속이니까 사십 번 릴레이로 사십 번 릴레이. 자, 램프가 깜빡이, 깜빡깜빡 하는 건데 램프에를 우리가 램프에 직접 신호를 주는 게 아니라 램프에 깜빡이는 신호를 줄 거예요. 엠 사십이 깜빡이는 신호고, 엠 사십이 영 점 오 점멸, 깜빡이는 걸 점멸이라 그래요. 엠 사십 자체가 점멸하는 신호고, 점멸하는 신호랑 램프랑 엮여서 시, 신호가 깜빡이니까 램프도 깜빡이게 만들 거예요. 자, 엠 사십으로 직접 깜빡이는 게 아니라 어, 깜빡이는 신호를 먼저 만들 거예요. 그러면 어디다 짤 거예요? 자, 비금속 판별 프로그램 아래다 짜봅시다. 아래다가 판별 프로그램 밑에다가, 자, 입력 신호가 뭐예요? 엠 삼십오. 자, 금속 신호가 들어왔어요. 금속 신호가 들어왔으면 깜빡여라. 엠 사십. 코멘트는 영 점 오 점멸. 자, 이렇게 짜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오 놓고 얘 점멸이라고 썼으니까 얘가 알아서 점멸하느냐? 이건 아니죠. 알아서 점멸하는 게 아니라 밑에다가 타이머 두 개를 달 거예요. 타이머 티 사십이라고 하는 타이머 케이 오, 케이 오가 영 점 오 초랬죠? 이렇게 하나 달 거고, 하나 한 줄 더 내려서 타이머 사십일 번을 달 거예요. 케이 십. 자, 타이머 사십이라고 준 이유는, 타이머 사십이라고 준 이유는 제가 좀 머리가 나빠서 아까 티 십삼가까지 썼어요. 그래서 십오 번 쓰는 게 맞는데 티 십오 써주셔도 되고요. 제가 이게 타이머가 쭉 많아지면은 숫자가, 숫자를 외우기가 좀 힘들어서 그냥 요 릴레이 숫자랑 제가 좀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엠 사십이니까 티 사십 쓴 거고, 타이머가 두 개가 필요해서 사십 다음에 티 사십일을 쓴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숫자는 케이 오랑 케이 십을 줬는데 영 점 오 초 줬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영 점 오를 줬고요. 요 기본 단위가 영 점 일 초랬어요. 자, 그의 두 배 되는 숫자를 준 겁니다. 두 배 되는 숫자. 만약에 이 초 점멸을 하라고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초, 이 초 동안 켜졌다, 이 초 켜졌다, 이 초 꺼졌다. 그럴 때는 케이 이십이 나오고 여기는 두 배인 케이 사십이 와야 되는 거예요. 일단 이렇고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얘를 잠깐 봅시다. 금속이 들어왔어요. 금속이 들어왔으면 엠 사십에 전기가 공급이 됐으니까 얘는 불이 켜지고요. 요 타이머에도 불이 신호가 가고 요 타이머도 신호가 가는데, 자, 일단 얘가 켜졌잖아요. 얘가 켜졌잖아요. 온이 됐어요. 그럼 영 점 오 초 후에 꺼야 되잖아요. 꺼야 되니까, 자, 얘로 끌 거예요. 얘로 끄는데 어디를 끄느냐? 요 타이머 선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요 오른쪽에다가 비접점을 달아서 끌 거예요. 티 사십. 자, 다시 해볼게요. 녹색으로. 자, 신호가 공급이 됐어요. 그래서 얘는 일단 켜졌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공급이 되고 여기도 다 동시에 시-, 전기 신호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 얘랑 얘랑 연동이 돼 있잖아요. 비접점이야. 영 점 오 초 후에 꺼졌어요. 꺼졌어. 자, 일단 켜졌고 꺼졌어. 영 점 오 초간 켜져 있던 거죠. 그 다음에 일 초 후에, 일 초 후에 빨간색으로, 자, 여기다가 요 세 개를 전부 다 꺼줄 겁니다. 세 개를 전부 다 꺼줘요. 세 개를 다 꺼줘요. 선생님, 처음에 영 점 오 초는 켜졌고 일 초 후에, 아, 켜졌다 꺼졌으니까 일 초 후에 다시 켜줘야 되는 건 아닙니까? 세 개 다 끄면 어떡합니까? 세 개 다 끄는 게 아니라, 어, 일단 세 개 다 껐는데 세 개를 다 끄게 되면은 자기 자신 타이머들이, 타이머들이 리셋이 돼요. 그래서 세 개가 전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전기가 공급이 돼요. 다시 전기가 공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맨 처음에 일단 켜지고요. 오라고 할게요. 꺼집니다. 다시 요, 요 타이머가 꺼지잖아요. 예, 얘가 여기 중간에서 훼방을 한번 놨었는데 얘가 전체를 훼방을 놓게 되면서 얘를 꺼버린다고요. 자기 자신도 꺼지고. 그러니까 다시 신호가 들어간다. 신호가 다시 들어간다. 오가 된다. 그 다음에 또 X가 된다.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에프 육 티 사십을 달고요. 여기다가 에프 육 티 사십이를 답니다. 순서가 중요해요. 순서. 자, 사십이 이쪽으로 가고요. 사십일 번이 이쪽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짜시게 되면은 얘를 점멸하는 신호로 만들 수가 있다. 그럼 얘도 이름 줘야죠. 음, 영 점 오 초 점멸 신호. 이렇게 단 거예요. 그럼 엠 사십은 이제 깜빡이는 거고, 깜빡이는 신호만 만들었지 램프랑 연결한 건 아니에요. 그럼 램프에다 연결할 건데, 자, 여기 그냥, 자, 문제가 녹색 불이라 그랬나요? 자, 황색 램프를, 황색 램프라고 했는데 우리 아직 없죠? 여기다가 한 줄 추가해서 에프 칠 황색 옐로우 램프 와이엘 쓰고요. 자, 여기에 신호를 깜빡이는 신호 엠 사십을 달아줍니다. 얘 깜빡이는 신호가 들어오니까 얘는 깜빡깜빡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비금속이 들어오면 황색 램프가 점등한다. 계속 켜 있는 거예요. 그럼 계속 켜 있으려면 어떡하느냐? 한 줄 추가해서 그냥 비금속 신호 그대로 달아주시면 돼요. 비금속 신호가 들어왔으면 얘는 이 비금속 신호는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항상 신호가 들어왔으면 계속 켜있고 신호가 안 들어오면 꺼 있는 거니까 얘를 지속적으로 켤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하셔서 점멸 신호를 완성을 해줬어요. 자, 점멸 신호를 완성을 해줬고, 자, 칠 번 했고요. 팔 번도 했고요. 자, 구 번 해볼게요. 피비 쓰리 버튼을 누르면 팔 번이 반대로 동작한다. 자, 팔 번이 뭐였냐면 금속이면 배출하고 비금속이면 저장하는 건데 반대니까 비금속이면 배출하고 금속이면 저장하라 이런 거예요. 쉬워요. 자, 역시 출력 윗부분에다 작성해야 돼요. 출력 아래 <coughs> 출력 아래 작성하시면 안 되고 출력 위에다 작성하시면 됩니다. 줄 추가해서. 자, 입력이 피비 쓰리예요. 자, 피비 쓰리를 눌리면은 얘가 눌린 걸 기억하는 릴레이가 있을 거고 엠 오십 번이라고 할게요. 이름은 피비 쓰리 반전이라고 해봅시다.
자, 피비쓰리도 푸시 버튼이니까 내가 눌렀다 떼도 저장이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자기 유지를 해주시고요. 피비쓰리를 아무 때나 누르면 되느냐? 아무 때나 누르면 되는 거 아니고요. 일단 어느 정도 흘러가면 안 되겠죠. 저는 여기다가 조건을 줄 거예요. 자, 씨브이가 눌리기 전에 엠 이십칠 번이 실행되기 전에, 자, 엠 이십칠 번이 실행되기 전에 얘가 피비쓰리 눌렀으면 엠 오십 번이 켜지고요. 엠 이십칠 번이 실행이 됐어요. 그러면 피비쓰리 아무리 눌러도 실행이 안 되게. 보통 제가 여기 이렇게 써, 이 문제 제가 이제 조합한 거라 이렇게 써있는데, 보통은 판별이 이루어지기 전에 피비쓰리를 누르면이에요. 판별이 언제 이루어지냐면 컨베이어가 돌고 한 일 초 정도 후거든요. 근데 어, 일 초 정도까지 가는 이제 프로그램을 짤 수도 있는데, 음, 이 정도만 짜도 되니까, 자, 이십칠 번이 돌기 전에 피비쓰리를 눌러서 엠 오십 번 신호를 만들어 줬어요. 그럼 엠 오십 번 신호를 어디로 가느냐? 여기 배출 실린더 엠 이십팔 번이잖아요. 이십팔 번으로 가는 거예요. 자, 배출 전진을 하는 조건이, 자, 컨베이어가 돌고 금속일 때 가, 돌았어요. 그 다음에 자기유지로 돌았고, 근데 앞에다가 한 줄 추가하는 거예요. 자, 조건이 엠 오십 번이 돌 때, 자, 반전 신호가 들어왔으면 비금속일 때, 자, 반전 신호가 들어왔으면 비금속일 때 전진하라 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반전 신호가 들어왔으면 비금속이 들어오면은 전진하라. 여기다 한 칸 추가해줘야 돼요. 자, 반전 신호가 비접점으로, 반전 신호가 안 눌렸으면은 위에 거 동작하고, 반전 신호가 눌렸으면 아래 거 동작해라. 어, 반전 신호가 눌렸으면 아래 거, 요, 요 세 번째 줄 동작, 팔십사 스텝에 세 번째 줄이 동작하고, 음, 반전이 안 눌렸으면, 어, 요거에 의해서 얘가 동작해라. 어, 안 눌렸으면 얘가 동작이 안 되겠죠? 어, 얘가 안 되니까 눌렸으면은 얘가 동작이 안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저장할 때도, 저장할 때도 자, 비금속이면은, 자, 컨베이어가 돌고 비금속이면 저장하는 건데, 이것도 한 줄을 추가해 주는 거예요. 자, 엠 오고, 자, 피비쓰리가 눌렸다 그러면은 금속일 때, 금속일 때 저장해라. 어, 금속, 금속일 때 저장하고 대신에 비금속이면 얘는 동작하지 마라. 아이고, 오십 번을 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반전 스위치만 달아주시게 되면은 얘가 이제 반대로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반대로. 근데 여기에서 약간의 좀 문제가 될 만한 상황이 있는 게 뭐냐면, 이제 기기 따라 조금씩 다른데 특정 기기에서 일어나는 문제예요. 자, 컨베이어가 있고 여기 센서가 있어요. 에스에스 쓰리 금속 센서가 있고 반대쪽에 뭐, 음, 물체 감지 센서가 있다고 합니다. 얘가 동일한 라인에 있어요. 그럼 얘 지나가면서 똑같은 타이밍에 읽었기 때문에 얘가 배출을 하든 저장을 하든 별 문제가 없는데 특정 기기에서는 얘가 옆으로 있어요. 옆으로. 그럼 얘가 물체를 할 때, 자, 요 신호 때 얘가 뭐, 얘 금속이라고 칩시다. 자, 금속일 때 얘가 배출 실린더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왔을 때 배출로 밀었어요. 근데 우리가 반전 신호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까지 왔을 때 반전 얘가 작동해야, 여기서 시-, 신호를 입력받고 요만큼 이동해야 되니까 얘가 이만큼이, 이만큼 이동했을 때 배출 실린더가 동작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타이밍이 안 맞아요. 타이밍이 안 맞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요 배출 실린더가 얇은 게 아니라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이쪽에서 걸리게 하고 하나는 이쪽에서 걸리게 하면은 우리가 타이밍 조절을 잘하게 되면은 어, 얘 두꺼우니까, 얘가 두꺼우니까 어, 하나는 앞쪽에서 하나는 뒤쪽에서 걸리게 하면 두 개를 동시에 커버할 수도 있고요. 동시에 커버할 수도 있고요. 아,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엠 이십팔 말고 이 조건을 따서 얘 한 줄을 독립을 시키세요. 여기다가 한 줄 독립해서 M 안 쓰는 번호 뭐 있을까요? 삼십삼 번 해볼까요? 엠 삼십삼 번 뭐. 자, 배출 전진 이런 식으로 따셔가지고 그래서 다시 적당한 타이밍을 주는 거죠. 여기서 이 초가 만약에 안 맞았더라, 이 점 오 초가 필요하더라, 이런 식으로 주시면서 자, 이런 식으로 주시게 되면은 자, 금속이 지나갔을 때는 음, 금속이 지나갈 때는 이 초의 렉만 발생하면은 배출이 정상 작동을 했는데 얘 할 때는 뭐 이 점 육 초가 필요하더라, 뭐 이 점 오 초가 필요하고 혹은 뭐 일 점 오 초가 필요하더라. 그에 맞는 타이밍을 작성해서 아래로 가시면 됩니다. 물론 아래쪽에서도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엠 이십팔 번 다음에 동작하는 건데 얘는 엠 삼십삼 번이잖아요. 삼십삼 번. 어? 어? 그럼 여기다가도 엠 삼십삼 번을 이렇게 달아주셔야 돼요. 엠 삼십삼 번. 그래서 limit switch 눌렸을 때 음, 이십팔 번이었든 삼십삼 번이었든 이십구가 되라. 어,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